현재 이곳이 기존에 이노스토리텔이 들어설 호텔과 컨벤션 센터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개발 계획으로 인해서 이쪽에서는 서울연구원이 들어설 예정이고요. 이 앞쪽으로 보이시는 이 건물들로 인해서 은평캠퍼스, 서울시립대학교 은평캠퍼스와 글로벌 오픈 캠퍼스가 들어설 예정으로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은평구의 이곳저곳을 같이 돌아보게 될 백련산나라 대표 박정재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움직이시는데 어려우실 것 같아요. 임장을 다니시고 싶어도 가는 것도 좀 부담되시고 지켜보는 것도 좀 많이 부담되실 텐데, 그러한 부담을 제가 먼저 가서 은평구의 이곳저곳을 미리 임장을 해서 여러분에게 그 내용을 풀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처음에 얘기 드릴 곳은 서울혁신파크입니다. 2020년 1월 달에 서울혁신파크에 대한 보도자료와 기사 내용이 나왔어요. 기존에 개발 계획이 있었지만 그 다음에 보도자료로 나오는 그런 내용들이 살짝 바뀌었기 때문에 그 내용들을, 그 변화에 대한 내용을 상권, 그 다음에 원룸, 그 다음에 기존의 아파트들에 대한 변화가 어떻게 될지 같이 살펴보고자 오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혁신파크에 대한 내용입니다. 지금 기사가 났습니다. 서울시립대학교 제2캠퍼스 은평구의 둥지를 틀다. 그러면 서울혁신파크가 어떤 곳인지 실물이 궁금하실 것 같아서 현장 모습 한번 보고 다시 스튜디오에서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서울혁신파크에 나와 있습니다. 서울혁신파크의 정면 앞에 있는 인포메이션 지도 앞에 나와 있는데요. 지도 앞에 나와 있는 이유는 개괄적으로 서울혁신캠퍼스에 대한 내용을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나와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쪽에 보이시는 청년동, 예술동, 극장동, 재생동들이 보이는 이곳은 기존에는 이노스토리텔이라는 호텔과 컨벤션으로 만들어질 예정이었고요. 지금 같이가게, 피아노숲, 혁신광장 이 부분은 혁신아케이드가 들어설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나온 보도자료와 기사로 보시면 이 부분은 살짝 변화가 있을 텐데요. 어떻게 변화하냐면 이 부분들은 서울연구원과 서울시립대학교 은평캠퍼스, 글로벌 오픈캠퍼스 등으로 개발될 예정으로 바뀌었습니다. 따라서 이 근처에 있는 불광동의 상권과 구축의 아파트들의 변화가 살짝 일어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지금 현재 보이시는 곳은 혁신 아케이드가 들어 개발될 계획이었는데요. 이번 보도자료를 통해서 서울시립대학교 은평캠퍼스 그리고 글로벌 오픈캠퍼스가 들어설 예정으로 잡혀 있습니다. 저 멀리 쪽에 보시면 이노스토리텔이라고 호텔과 컨벤션이 들어설 예정으로 되어 있었는데요. 이번 보도자료와 기사를 통해서는 그쪽은 서울연구원 자리로 바뀔 예정으로 생각이 됩니다.
현재 이곳이 기존에 이노스토리텔이 들어설 호텔과 컨벤션 센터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개발 계획으로 인해서 이쪽에서는 서울연구원이 들어설 예정이고요. 이 앞쪽으로 보이시는 이 건물들로 인해서 은평캠퍼스, 서울시립대학교 은평캠퍼스와 글로벌 오픈 캠퍼스가 들어설 예정으로 있습니다.
예, 기사 내용인데요. 서울시립대학교 제2캠퍼스 은평구의 둥지를 틀다. 2020년 1월 19일 날 발표된 자료입니다. 서울시립대학교 제2캠퍼스를 은평구의 서울혁신파크에다가 조성할 예정이고 서울 사회혁신 오픈캠퍼스와 서울연구원도 조성하게 될 것이다 라는 내용이에요. 보도자료를 잠깐 보시겠습니다. 보도자료는 서울혁신파크, 서울시립대학교 품고 사회혁신 클러스터로 도약하겠다. 서울연구원도 이전될 예정이고요. 서울시립대학교 은평캠퍼스도 조성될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글로벌 사회혁신 오픈캠퍼스가 조성이 될 내용인데요. 중요한 것은 인재 양성도 중요하지만 국제교류를 위한 글로벌 사회혁신 오픈캠퍼스가 조성이 된다는 내용입니다. 국제교류라는 내용은 외국에 있는 인재들을 데리고 와서 교육을 시키겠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이것은 2022년 하반기에 착공을 할 예정이고 2025년 초 준공이 목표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붙임 자료를 보면 이렇게 개발할 것이다 라는 지도가 나와 있어요. 서울연구원과 그 다음에 글로벌 사회혁신 캠퍼스 그리고 서울시립대학교 은평캠퍼스가 이렇게 들어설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전에 서울혁신파크가 어떻게 조성이 되었을까라는 내용을 잠깐 설명을 드리면 이 자리는 원래 국립보건원 자리였어요. 국립보건원 자리가 오송으로 이전을 하게 되면서 그 부지를 서울시에서 매입을 하게 됐고요. 그 매입한 그 보건원 자리를 어떻게 조성할 것인지에 대해서 호텔 컨벤션, 어린이 복합문화시설, 전시 및 판매장, 50플러스 플라자, 서울기록원, 서울힐링의 숲, 도시농업체험장 등으로 꾸며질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조감도를 보시면 이노스토리텔이라고 해서 이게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호텔 컨벤션의 그런 모습이고요. 이제 뭐 판매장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혁신아케이드 쪽으로 다 들어갈 예정이었습니다. 어린이 문화복합시설과 서울기록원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서울기록원은 현재 있어서 운영이 되고 있는 상태예요. 조감도를 잠깐 보시면은 이쪽은 녹번역이고요. 요 앞에 있는 이 사거리가 불광역 입구입니다. 그래서 녹번동에서 불광동을 바라보는 방면으로 이노스토리텔이 불광역 쪽에 위치해 있고요. 통일로길을 맞닿고 있는 혁신아케이드를 개발하려고 했었습니다. 지금은 정면으로 보는 내용이고요. 이노스토리텔과 혁신아케이드, 어린이 복합문화시설, 서울기록원 이런 모습으로 개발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요번에 1월 달에 발표된 보도자료에 통하면 요 이노스토리텔이랑 혁신아케이드가 사라지고 서울연구원 그리고 글로벌 혁신 캠퍼스, 그 다음에 시립대학교 은평 캠퍼스가 들어설 예정으로 돼 있죠. 기존의 국립보건원 자리가 이전하면서 좀 상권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여기 있는 국립보건원에 있는 일자리와 여기 앞에 있는 기술원, 연구원, 이런 연구원, 여기 있는 많은 일자리에 계시는 분들이 점심시간에는 이 먹자상권, 제일시장 상권, 대조시장 상권을 통해서 점심을 드시고 저녁에는 회식도 이 근처에서 많이들 하셨어요. 그래서 평일에 대한 상권은 굉장히 활력도 띄었고 상권의 강세가 두드러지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국립보건원이 이전을 하면서 일자리는 사라졌고, 그리고 여기 있는 기술원과 연구원들에 대한 일자리만으로는 점심시간에 상권을 살리기는 조금 부족한 면이 있었어요. 그래서 주중 오전 같은 경우에는 좀 상권의 힘이 좀 많이 약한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주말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북한산이 있어요. 이 북한산을 끼고 있는 등산객들이 이쪽에 보시면은 주말에 오시면은 여기 등산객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등산을 가셨다가 내려오시면서 식사도 하시고 술도 드시고, 그래서 주말에 대한 오후, 저녁에 대한 상권은 꽤 다시 강세들이 있었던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전을 통해서 주중에 있는 상권이 조금 많이 약해진 상황이었는데, 이번 발표를 보면 서울연구원 약 200명의 연구원들이 이전할 계획이고요. 그 다음에 글로벌 혁신 캠퍼스, 서울시립대학교 은평 캠퍼스가 들어서면 교직원과 그 다음에 학생들이 많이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상권에도 좋은 영향이 생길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학생들이 들어온다고 지금 말씀을 드렸는데요. 학생들이 가장 필요한 게 무엇일까요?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이 구하셔야 되는 것들은 하숙 아니면 원룸이에요. 하숙과 원룸을 어떻게 구하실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쉐어하우스라는 개념을 아마 학생들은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쉐어하우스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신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쉐어하우스의 내용을 살짝 설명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는 JTBC에서 방영된 청춘시대라는 드라마인데요. 여기 보시면 새로운 housemate를 소개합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거의 공간적인 배경은 쉐어하우스예요. 이 쉐어하우스에서 housemate들이 일어나는 에피소드를 드라마에다가 녹인 내용입니다. 그만큼 일반인들에게도 쉐어하우스라는 개념이 익숙하기 때문에 드라마에 차용한 공간적인 배경인데요. 그래서 쉐어하우스에 대한 정의부터 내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쉐어하우스란 한 집의 방의 개인 공간은 확보하되 주방, 거실, 화장실 등의 공용 공간을 함께 공유하는 집을 쉐어하우스라고 합니다. 이러한 쉐어하우스의 방이에요. 방의 사진을 좀 찍어놨는데 이 방은 2명이 쓰실 수도 있고 3명, 4명이 쓰실 수도 있는 공간이 있고요. 어떤 분들은 그냥 방 하나를 한 명이 독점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놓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거실입니다. 거실은 아까 전에 보셨던 하우스메이트들끼리 나와서 식사도 하고 대화도 하고 여기서 쉬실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공용으로 제공하고 있는 곳입니다. 부엌입니다. 부엌은 아까 전에 보셨던 하우스메이트들이 개인적으로 요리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모두 모여서 같이 요리를 하셔서 식사를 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공간이어서 이렇게 가스레인지나 전자레인지도 다 준비되어 있어서 취사를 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화장실 같은 경우에도 모든 분들이 같이 사용하고 이렇게 세탁기 등이 들어와서 같이 세탁을 하실 수 있는 거죠. 쉐어하우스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은 몸만 들어와서 살아도 될 만큼의 풀옵션을 갖춰놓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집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밑반찬도 갖다 놓는 집도 있고요. 매주 한 주씩 그 공용 공간을 클리닝 해주는 클리닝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러한 쉐어하우스도 있습니다. 이러한 쉐어하우스의 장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룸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은 약 1,000만 원 정도 들어요. 쉐어하우스는 그거에 좀 적은 월세 2달에서 3달치 정도를 보증금으로 내고 있고요. 월세 같은 경우에는 원룸은 평형대에 따라서 조금 다르지만 40에서 70만 원 정도의 월세를 내고 있습니다. 쉐어하우스는 그거보다는 좀 저렴한 30에서 50만 원 정도를 월세로 내고 있고요. 공과금 같은 경우에는 원룸이기 때문에 혼자서 다 쓰니까 공과금을 전부 다 혼자서 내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쉐어하우스의 경우는 하우스메이트들끼리 전부 다 n분의 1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금액은 상당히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거주공간 같은 경우에는 원룸 하나이기 때문에 7평에서 10평 사이에 좁은 공간을 혼자만 쓰실 수 있는 거고요. 쉐어하우스는 약 34평 기준의 아파트를 빌려서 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넓은 가정집이 거주공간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내부 시설 같은 경우에는 풀옵션의 원룸도 있지만 풀옵션이 아닌 경우에는 개인 생활용품을 전부 다 구비하셔야 되는 단점이 있는 반면에 쉐어하우스는 모든 것들을 다 제공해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몸만 들어와서 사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생기시는 거죠. 계약 기간은 약 2년 정도가 소요되고요. 쉐어하우스는 굉장히 단기로도 가능해요. 한 달만 사신다고 계약을 하신다고 해도 한 달 정도 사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쉐어하우스가 가능하다고 하면 어느 쪽에 쉐어하우스를 하는 것이 가장 유리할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이쪽은 녹번동 쪽이고요. 이쪽은 불광동 쪽이고, 녹번역 쪽에 있는 북한산 푸르지오와 래미안, 힐스테이트 등의 새 아파트들이 있습니다. 그 새 아파트들 쪽으로 쉐어하우스를 얻을지 아니면은 불광역 쪽으로 넘어오셔서 이쪽에 있는 불광 롯데캐슬, 그 다음에 홈타운, 힐스테이트, 래미안 등으로 쉐어하우스를 할지 학생들이 고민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학생들이 학교와 가까운 곳에 사는 것을 선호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 근처에 상권이 있어서 먹을 것도 있고 마실 것도 있는 그러한 곳들을 좀 더 선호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쉐어하우스는 이쪽 불광동 먹자상권 위에 있는 롯데캐슬, 홈타운, 힐스테이트 1차, 래미안, 북한산 래미안 등이 조금 더 학생들한테 선호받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나중에 말씀드릴 내용 중에 하나가 청년 역세권 임대주택이에요. 역세권에서 가까운 곳에 임대주택을 만든다는 내용인데 요거는 좀 내용이 길기 때문에 다음 영상으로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고요. 우선 기본적으로 역세권 임대주택이기 때문에 소형의 아파트들로 원룸으로 들어와서 월세를 내고 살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원룸과 쉐어하우스가 같이 가능할까 아니면은 영향을 받을까에 대한 내용이에요. 저는 두 개의 영향은 그렇게 많을 것 같지는 않아요. 그 이유는 아까 전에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글로벌 오픈 캠퍼스에 외국인들이 같이 들어오는 그런 상황이 생깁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가장 하고 싶은 것은 한국인들과의 생활을 같이 공유하고 싶어 해요. 그런 생활을 같이 공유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원룸을 얻을 기회보다는 쉐어하우스 쪽으로 더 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거와 같이 맥을 같이 해보면 한국인들도 외국인이랑 같이 생활을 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경험을 갖고 싶은 학생들이라면 외국인과 함께 쉐어하우스를 같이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자기의 프라이빗한 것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임대주택으로 들어가실 거거나 원룸을 구해서 들어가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같은 생활을 같이 하고 싶은 외국인들이나 그런 외국인과 같이 생활하고 싶은 한국인들은 이런 쉐어하우스를 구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는 이 근처에 있는 아파트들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어떤 내용이냐면 첫 번째로는 불광 롯데캐슬입니다. 불광 롯데캐슬은 총 588세대 2013년도 9월에 입주한 아파트예요. 이 아파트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뒤에 있는 북한산을 끼고 있다는 장점과 초등학교를 앞에 끼고 있다는 장점, 그리고 3호선과 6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5분, 도보로 5분이면 움직일 수 있다는 그런 큰 장점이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불광역은 3호선과 6호선이 있습니다. 더블 역세권입니다. 이 더블 역세권을 이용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아파트인데요. 이 위쪽으로 보시면 독바위역이 있습니다. 이 독바위역은 신분당선 북부 연장의 그 역을 만들어 놓고 있어요. 독바위역의 신분당선 북부 연장. 어떤 내용이냐면 이낙연 국무총리가 이번에 종로로 오셔서 청년들과 만나서 했던 대화 내용인데 신분당선을 연장을 계속 추진하겠다. 고양 삼송 용산 간 신분당선 연장을 추진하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종로, 은평, 그 다음에 삼성 쪽에 계시는 국회의원들은 이 신분당선 연장이 굉장히 중요한 목적이 되고 있고 그 연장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계세요. 그래서 신분당선 연장이 된다고 한다면 아까 전에 보셨듯이 3호선과 6호선을 이용하는 불광역, 독바위역의 6호선과 신분당선이 연결되는 좋은 위치에 있는 거죠. 신분당선 북부 연장이 된다 그러면 어떤 것이 좋냐면요. 강남까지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지게 됩니다. 3호선을 이용해서 강남까지 가려고 하면 교대까지 가서 교대에서 다시 한번 강남역으로 갈아타야 되는 불편함이 있지만 신분당선으로 타고 가면 바로 강남까지 이용할 수 있어서 시간과 그 환승이 줄어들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불광 롯데캐슬 같은 경우에는 지어질 때만 해도 굉장히 아파트가 좋아서 사람들의 선호도가 많이 있었는데요. 등기가 사실은 좀 많이 늦게 난 편이어서 매매가 그렇게 활발하지는 못했어요. 근데 현재는 매매가 등기가 전부 다 났기 때문에 매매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 요 근래에는 매매 거래건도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고 있어서 좋은 아파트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문주도 사실은 되게 좀 많이 화려한 편이고요. 그 내부에 보시면 중앙공원 이런 것들도 잘 돼 있어요. 안에 조경도 굉장히 잘 돼 있고요. 되게 특이한 점 중에 하나는 저녁 6시만 되면 안에 있는 주민들이 이 중앙공원을 중심으로 해서 많이들 산책을 하시면서 도보운동, 산책운동을 좀 많이 하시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 안에 계시는 분들은 여기 사시는데 굉장히 주거 만족도가 높으신 편입니다. 그러면 실거래가가 어땠는지를 좀 살펴보면 2019년 8월 달에 8억 6,800 정도의 실거래가 이루어졌던 게 있습니다. 그때로부터 약 1개월 평균을 보면 매매 평균은 8억 4천 정도가 됐고요. 전세 평균은 4억 7,800 정도가 돼서 갭은 약 3억 6,200 정도가 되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다음 아파트는 북한산 현대 홈타운이에요. 총 세대수 662세대, 2004년도 5월에 입주한 아파트입니다. 2004년도 5월 달쯤에 되는 이 시기에는 은평구에 브랜드 아파트가 별로 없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뭐 라이프 미성이라든지 뭐 건영 아파트 뭐 이러한 좀 이름 없고 나홀로 아파트인 경우가 좀 많았었는데 브랜드 아파트에 많은 세대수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 근처에 사시는 부유하신 분들이 꽤 선호도가 높게 이쪽으로 들어오고 싶으셔서 그때 입주하고 가격이 한동안 많이 상승했던 그런 아파트 단지입니다. 입지는 아까 전에 보셨던 불광 롯데캐슬과 동일해요. 3호선과 6호선이 연장되는 더블 역세권, 그 다음에 신분당선이 연장되는 독바위, 여기에서 도보로 5분 정도 걸리는 그런 것들도 다 똑같습니다. 다만 요렇게 올라가는 길 중에 여기 약간 꺾이는 요 부분까지는 평지지만 이 위부터는 약간 언덕이에요. 그래서 내부로 들어가면 이 위쪽은 약간 언덕이 있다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 정문은 이렇게 해서 보시면 여기가 어린이집이고요. 이쪽은 다 평지기 때문에 올라가시는 데는 그렇게 지장이 없습니다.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2019년 12월 20일 실거래가 기준으로는 7억 5,500이 거래가 됐고요. 그 달 평균, 한 달 평균은 매매가 7억 5,400, 전세는 약 4억 8천, 갭은 2억 7,400 정도 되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그 뒤쪽으로 보시면 북한산 힐스테이트 1차 아파트가 있습니다. 요거는 603세대 2009년 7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도보로 5분 정도는 아니고요. 한 10분 정도 걸리는 그런 위치에 있는데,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위는 언덕이에요. 그래서 언덕을 내려가서 불광역을 이용해야 되는 불편이 있기는 합니다만, 지금 현재 마을버스들이 있기 때문에 마을버스를 타고 편하게 움직이실 수 있어요. 이런 마을버스들을 타고 이동하실 수 있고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부분은 언덕이 있어서 안에 언덕에 위치해 있고 단차가 좀 있지만, 여기 있는 힐스테이트 1차의 경우는 여기까지만 언덕이지만 들어오고 나면 평지이기 때문에 단지 내부에 있는 아파트들끼리는 평평하게 이루어져 있어서 안에서 뭐 유모차를 끌고 다니신다거나 그러실 적에는 전혀 불편함 없이 이동하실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아파트입니다. 여기가 후문이에요. 후문의 모습을 보이시고요. 이쪽이 정문입니다. 정문의 모습이 보이십니다. 날 좋은 날 찍어서 굉장히 이쁘게 잘 나온 모습이 보입니다. 이 아파트의 실거래가를 보시면 2019년 11월 달에 7억 3천에 거래가 되었고요. 매매가 평균으로 보시면 6억 8,950만원, 전세 평균은 4억 4,500만원, 그래서 갭은 2억 4,450만원 정도가 되는 그런 아파트라고 보실 수 있어요. 다음에 설명드린 곳은 북한산 래미안이에요. 총 647세대고요. 입주는 2010년 8월 달에 입주를 했습니다. 이 아파트는 이쪽으로 가시다 보면 구기터널이 있습니다. 이 구기터널에서 내려오는 버스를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요 앞에 내려오는 마을버스를 이용해서 불광역까지도 이동하실 수 있고요. 이쪽으로 내려오셔서 불광역까지 이동하시는 거리는 약 10분에서 15분 정도가 걸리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도보로 이용하셔도 불광역까지 이용하실 수 있고요. 마을버스로도 불광역까지 이용하실 수 있고 버스를 이용하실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는 아파트예요. 이 내용들을 잠깐 설명을 드리면, 요 위쪽은 아까 전에 보셨듯이 언덕이었기 때문에 여기는 약간 언덕 쪽에 있고요. 여기는 좀 약간 밑에 쪽에 있고요. 이 내부는 평지에 있어서 평지로 이루어진 그런 곳입니다. 여기 보셨듯이 래미안의 모습에 사진을 조금 넣어봤어요. 그러면 약간 이렇게 경사진 것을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아파트의 내용은 실거래가는 1월 달에 7억 7,700 정도를 찍었고요. 이때 1개월 평균도 약 매매가 7억 7,700, 전세는 4억 9천, 갭은 2억 8,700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아파트들의 장점을 좀 말씀드릴게요. 얘네들만 모으면 약 2,500세대의 아파트들이 돼요. 2,500세대의 아파트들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뒤는 북한산입니다. 여기 이렇게 녹색으로 표시된 이 부분은 북한산 둘레길로 올라가셔서 등산을 하셔서 저쪽 북한산에 있는 은평뉴타운까지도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처럼 건강이 굉장히 우려되는 상황에 있어서 이러한 자연환경이 좋고 쾌적한 곳에 사는 것도 굉장히 좋으신 생각이라고 들어요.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3호선과 6호선이 있고 그 다음에 신분당선이 연장된다면 강남까지 접근성도 굉장히 좋은 이런 아파트들에 대한 수요들은 꾸준히 늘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쪽에 사시는 곳을 염려해 두신다면 계속 모니터링을 해보시면서 입주의 시기를 조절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드립니다. 오늘은 서울혁신센터에 대한 내용들을 좀 말씀드렸는데요. 서울혁신센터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렸고, 이 이후에는 이제 불광 역세권 청년 임대주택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다음에는 청년 역세권 임대주택이 어떻게 개발되고 그 근처가 어떻게 변화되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들으신 내용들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찾아뵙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